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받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사도 바울은 교회의 모습을 사람의 몸에 비유하며 설명합니다. 몸에는 여러 지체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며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지체가 반드시 필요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온 몸이 눈이라면 어찌 들을 수가 있을 것이며 온 몸이 귀라면 어찌 냄새를 맡을 수 있겠습니까? 서로 다른 지체가 있기에 몸이 온전해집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서로 다른 지체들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하나가 되었기에 건강한 영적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린 교회를 품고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종종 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건강하다란 것은 몸의 모든 기능이 정상적이란 말이며 모든 지체가 함께 존재하고 있다란 말입니다. 교회가 건강하다란 말은 결국 교회의 지체가 되는 성도들이 각자의 사명을 바르게 잘 수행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각 성도가 다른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함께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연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어도 눈으로 보고 코로 냄새를 맡으며 입으로 맛을 보고 귀로 씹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함께 작동할 때 우리는 맛있다라는 감탄사를 외칠 수 있습니다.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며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고 세상이 보기에 감탄할 수 있는 교회이겠습니까? 각자가 맡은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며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결되고 연합되는 것입니다.
그 연결과 연합 속에서 교회가 건강해지고 교회다움을 보일 수 있는 건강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지체를 우리에게 붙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감당해야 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합하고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목적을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 바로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때 세상이 우리 교회를 보며 감탄할 것이고 하나님도 우리 교회를 보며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온 성도가 각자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연결되고 연합하여 주님 보시기에 건강한 교회로 우리 교회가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온 몸에 지체가 붙어 있듯이 우리 교회에도 각 성도라고 하는 지체들이 함께 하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각자의 사명대로 우리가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충성됨을 보일 수 있게 하시고, 더 나아가 그 사명대로 살아갈 때에 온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연결되어 건강한 교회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이 감탄하는 교회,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하시는 교회 되도록 우리 교회를 세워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 교회를 건강케 하기 위하여서 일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